네, 안녕하세요. 차읽사 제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제넥신입니다. 제넥신. 제넥신 저번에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본다라고 말씀드렸고, 거기서 이제 많이 올라간 모양이죠. 말씀드린 금액대에서 올라갔으니까 올라갔으니까 충분히 뭐 수익 구간을 줬다라고 가정을 하고요. 제넥신은 일단 하락 추세선을 그으면 요렇게 나와요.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rebounding이 가능할 수도 있다. 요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, 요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가능하다 라고 일단 먼저 서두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이제 요거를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것도 이제 다 지워버리고요. 어차피 지나간 거니까 다 지워버리고 이제 텍스트 하나만 좀 쓰겠습니다. 텍스트 하나만 쓰고요. 현재 상태에서 이 종목은 요 추세선을 이탈하면 안 좋아요. 여기 요렇게 추세선을 그어놓고 여기 이탈하면 안 좋거든요. 그리고 얘 하락 목표치를 잡으면 요게 이제 조그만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는 하락 목표치거든요. 요렇게 이 정도 나오니까 한 십일만 오천칠백 원 정도 나오네요. 그러니까 요까지 내려와, 만약에 이렇게 이 추세선을 이탈해서 이렇게 내려온다면 요 추세선을 넘어가지 않는 한 얘는 매수 관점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rebounding 먹으러 들어가실 분들은 요 정도 관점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에이비씨로 빠졌기 때문에 얘는 요게 이제 마지막 목표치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정도 관, 여기까지 내려와 주면 thank you하고 한번 잡아볼 만한 구간이 되지 않을까. 요, 요 정도 구간. 그리고 이 N자형이 요렇게 하나 더 있어요. 요렇게 요렇게 내려올 수 있는 N자형이 있기 때문에 요 전저점 근처에서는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어요. 근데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잖아요. 요 다섯 번째는 요까지 내려오면 이탈할 확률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싸리 여기서 매수 관점으로 보셔서 십오만, 십일만 천오, 십일만 천오백, 십일만 오천칠백 원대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셔서 여기를 손절 라인 관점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그냥 크게 빠지는 N자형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위로 가게 된다면 요 정도 목표치가 되지 않을까. 여기 요 정도 위로 갈 수 있는 목표치는 요 정도. 그러니까 십삼만 사천 원, 십삼만 오천 원에서 슈팅 나오게 된다면 십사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. 슈팅 요 정도 구간이 이제 슈팅 구간이 될 것 같아요. 십사만 원 정도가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관점으로 봐드릴게요. 상승 목표치 요 정도 있고 십사만, 십삼만 사천팔백 원, 슈팅 나오면 십사만 원까지도 가능하다. 물론 일봉상으로 보면은 넘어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 현재 거래량 갖고는 넘어가긴 좀 힘들고, 요 정도 관점에서 여기도 잡아드릴게요. 십일만 오천칠백 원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눌림목 구간을 잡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요, 여기하고 그 다음에 조금 좀 강하게 공격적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여기 전저점 근처 있잖아요. 요 추세선 하단, 여기 요 추세선 하단, 그 다음에 여기 매수 구간을 보시고 여기 이탈하면 손절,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요 텍스트를 하나 써드릴게요. 요, 요쯤에다 써드릴게요. 그려드린 상승 추세선 하단과 하락 목표치인 십일만 오천칠백 원 매수, 요 정도 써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한다는 얘기는 여기 이탈하면 손절친다는 얘기예요. 손절치고 다시 잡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여기서 이런 N자형을 빠질 수 있으니까. 제넥신은. 그러니까 요 차트 이제 조금 더 적게 보시게 되면 이 금액대가 이제 보이겠죠. 여기 구만 칠천팔백 원, 구만 칠천팔백 원대에서 매수 관점. 요, 요 구간은 그나마 조금 안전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구간은 이백사십일 선 일봉상으로 이탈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선 충분히 rebounding 나올 수 있고, 진짜 안전빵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그냥 이 정도 가격에서 매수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진짜 안전빵은 여기 이렇게, 여기가 진짜 안전빵이 되는 라인이 되겠죠. 이 목표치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. 여기다가 난 죽어도 손실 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라인쯤에서 매수 관점을 보시면 돼요. 이거 더 차트 적게 봐야 보이네. 예, 팔만 삼천 원. 요 구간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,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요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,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요게 아까 말씀드린 요 구간대, 요 추세선 하단하고 그 다음에 요, 요, 요 정도 가격대에서 매수하셔서 rebounding 뭐 일단 먹는 걸로, 요 추세선 이렇게 그으면 요 하단까지 rebounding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목표치, 그리고 이제 단기적 목표치 잡아드린 거니까, 요거는 단기적 목표치 잡아드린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 십사만 원까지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제넥신은. 그 다음에 이제 SK케미칼 말씀드리겠습니다. SK케미칼은 제가 매수하려고 하는 자리를 아직 안 줬어요. 이, 이쪽 자리까지 안 주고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추세선 하단 이탈이냐 여부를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추세선 만약 하단을 이탈하게 된다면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일봉상, 아니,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 요 정도 구간에서는 아마 매수 관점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는 거죠. 요 정도 구간. 요거는 이 십이월 십일일 날 말씀드린 거랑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오늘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것 같고요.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요런 N자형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 추세선을 연장해서 그리면 요 추세선 하단 정도가 되지 않을까. 여기서는 눌렸다 다시 가는 요런 형태의 모양을 그리지 않을까. 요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큰 N자형으로 빠지는, 지금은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요거 어느 정도 rebounding을 줬기 때문에 이탈된 전저점 못 넘어가면 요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요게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네요. 요 정도 N자형. 그러니까 여기 일 차 매수 구간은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 차 매수 구간은 없애고 요걸 치워버리고 요 구간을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요 구간을 없애고 조금 더 밑에서 잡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싶네요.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SK케미칼은 뭐 별로 변한 게 없으니까 요 정도 구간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그 다음 종목 요거 저장하고요. 그 다음 종목은 어, 바이넥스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바이넥스. 바이넥스도 이제 매수 구간에 걸렸고 rebounding 나왔고 충분히 이익 실현을 한 걸로 보여져요. 그러니까 이제 하락 목표 줬고 이익 실현 줬고. 그럼 이제 일봉상으로 얘를 먼저 일단 차트를 볼게요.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, 일봉상으로 현재는 요 추세선하고 관련이 있어요. 요렇게 근 추세선. 그러니까 요 하단이 이제 저항대 구간인데 오늘 이제 금요일날 고가를 주고, 아니 연말에 고가 주고 이제 밀린 형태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오일선 지지하면서 올라오고 있는데, 바이넥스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 넘어가야 <clears throat> 매수 관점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한 삼만 원을 넘어가야 매수 관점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요 정도를 넘어가야 매수 관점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안 실렸기 때문에 여기 전저점을 혹시라도 이탈하게 된다면 요렇게 크게 N자형으로 빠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요 라인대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요 일봉상으로 목표치 잡으면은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잡는 게 맞습니다. 요렇게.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대는 여기 이만 팔백 원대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은 열어두시고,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쪽에 이렇게 고점 라인 있잖아요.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으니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될 거예요. 일봉상으로 볼 때는. 근데 이제 분봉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분봉인 거 다 지워버리고요. 차트 조금만 줄이겠습니다. 조금 줄이면 좀 애매하네요. 이것도 텍스트 먼저 쓰겠습니다. 이렇게 쓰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큰 N자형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전저점만 이탈 안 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 공격적으로 만약에 매수를 하실 분들은 요 N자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N자형. 요 N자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지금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, 않는 상태에서 이십일선을 넘어가게 된다면 그 넘어가는 여기 저점을 손절 잡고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돼요. 현재 상태에서 조그맣게 N자형으로 계속 빠진 거기 때문에 요 저점을 갖고 손절을 잡고 한번 매수 관점 보셔도 되고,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이만 사천, 이만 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만 사천오십 원 써드릴게요. 이만 사천오십 원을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, 그 다음에 전저점 손절 라인 잡아야 되겠죠. 여기 라인 손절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시 올라타면 매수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추세선이 이렇게 나왔다가 요렇게 이제 죽인 거잖아요. 죽이고 다시 또 이렇게 또 추세선이 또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소한 얘는 삼만 원 넘어가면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, 그러니까 요 N자형 목표치가 현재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요런 N자형이 나오는 거예요. 요런 N자형이. 그러니까 요 근처까지 삼만 천 원까지 보이는데 거기서 이제 눌렸다가 여기서 다시 양봉 뜰 때 들어가시는 게 낫습니다. 위로 만약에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. 그리고 밑에서는 요 가격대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일봉상으로 여기 공격적이신 분들이 이만 사천오십 원에 매수를 하시는 거고, 이제 수비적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요 구간대 이만 사천팔백 원대에서 매수 구간으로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. 바이넥스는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바이넥스는 그럼 도움이 되셨으리라 보고요. 그 다음에 진매트릭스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매트릭스 이제 목표치 줬고 밀린 거잖아요. 밀렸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일봉상으로 하락 추세선을 그으면 요렇게 나오니까 요 하단까지가 목표치였을 거고, 넘어가게 된다고 해서 삼만 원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오늘 이제 강하게 음봉으로 좀 뺐어요. 음봉으로 뺐기 때문에, 음봉으로 뺐다기보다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제 갭으로 떠서 이제 밑으로 빠진 거죠. 밑으로 뺀 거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차트상으로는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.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. 그럼 이제 삼십 분봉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건 이제 다 지워버리고요. 삼십 분봉 가서 텍스트 먼저 쓰고요.
근데 삼십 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요거예요. 요거, 요거. 근데 오늘 넘어갔다가 이제 갭으로 그냥 밀어버린, 갭으로 떴다가 밀어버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러, 요렇게 이제 조그만 N자형을 주고 민 거예요. 이렇게 밀어갖고 다시 여기를 이제 요 추세선, 여기만 안 깨면 돼요. 요 추세선. 단기적으로 봤을 때. 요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, 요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. 왜냐면 이 자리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자리였거든요. 그리고 다섯 번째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만 이렇게 넘어가게 된다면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오늘 고점만 이만 칠천육백 원만 넘어가게 된다면 충분히 요, 요 정도 N자형 삼만 원까지는 갈 수 있고, 슈팅 나오게 된다면 한 삼만 천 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요거는. 근데 이제 얘가 만약에 이 전저점을, 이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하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 고기가 제일 안전한 자리가 되겠죠. 그러니까 하락 N자형 목표치를 잡아드리면 여기서 이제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 목표치가 있고요. 여기서 요 정도 내려오는 N자형 목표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N자형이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난 손실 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이만 사백 원대, 그 다음에 만 칠천오백 원대에서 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본절가 오면 저기 하고, 그리고 추세대 요렇게 그리면 요렇게 같은 각도로 그리면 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추세대 하단에서도 잡아볼 만하다. 근데 저는 요 가격대에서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요거는 여기 안착하면 매수할 것 같아요. 이만 칠천오백 원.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N자형의 목표치를 주고 눌렸을 때 이쪽에서 양봉이 뜬다면 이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 매수 관점으로 볼 것 같습니다. 예, 요 정도 말씀드렸습니다. 네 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